천 번이고 다시 태어난데도 그런 사람 또 없을 테죠. 음, 슬픈 내 삶을 따뜻하게 해준 참 고마운 사람입니다.
영웅가 버렸어.
자, 고맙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반갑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한번 써먹을까?
어, 해봐, 해봐.
뭐.
무!
무조건 도와주시고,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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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이 도와주시고,
도,
도,
도와달라고 말하기 전에 도와주시고,
전,
자,
전화하기 전에 도와주세요, 사장님.
오!
예.
감사합니다.
그런 그댈 위해서 나의 심장쯤이야 얼마든 아파도 좋은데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어디가? 그래갖고 우리 이제 카메라 갖고 자러 오면 물어봐.
바라만 보아도
음. 깃발이 있으면 무치품이 있다는 거야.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
여기가 지금 붉은 벽돌로 딱 까져 있더라고. 나 우리 갈 때 이거 못 들어가잖아요. 인사 있잖아. 그래. 이게 우리나라는 고속도로 내면 막 물 뚫고 다리 놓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찍는 거 갖고 이게. 야, 희한하네.
야, 희한하네.
희한하네. 와, 이거 기가 막히네.
이건 이 친구가 이렇게 기부한 거예요?
한 친구가
이런 거?
아니, 부산에 있는 친구인데요.
네, 뭐 여기.
나 태어나 처음 가슴
자, 아니, 얘들은 여기다 이, 이, 얘들한테 생명력을 불어넣은 거죠. 읽어보면 사랑이 이렇게.
네.
떨리는 이런 사랑도
자기가 이름, 이름을 지어갖고 해놓은 거예요.
네, 아.
없을 테죠. 몰래 감추던 오랜 기억
아유, 아유.
근데 오늘 골망태 패션
네.
단 하나의
왔는데 어떠, 어떠세요?
너무 행복해요.
사랑입니다.
이거는 딱 입김으로 표현하기는 좀 그런데
그런 그댈 위해서 아픈
몸으로 그러면.
몸으로
눈물쯤이야 얼마든 참을 수 있는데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 모든
여기다가 팍 감고 가는.
이렇게 직접 복분자, 찹쌀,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함.
그리고 여기 한약, 한약재가 들어갔어요.
어, 그 특별히 짠 그런 게 아주 짜고만 그런 게 없는 것 같아.
음.
다르지?
음.
간수가 다 빠진 그런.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도 그대 웃어준다면 난 행복할 텐데.
이게 안에가 이렇게 어, 일로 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로 와. 아니야. 알록달록.
사랑은 주는 거니까,
괜찮으신가?
정도만 봐요.
그저 주는 거니까 난 슬퍼도 행복한
벌써 알겠습니다.
제가 구경 온 그곳입니다.
아, 그래서.
들어오십시오. 제가 잠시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네.
홍삼으로 와, 끼니를 때우시고 계시군요.
나의, 나의 건강의 비결.
와, 헬스까지.
홍삼으로 모든 걸 해결하시는 분.
저희 지금 삼 년 동안 매일 두 캡슐 정도 먹어요.
홍삼,
아, 비결이구나, 이게.
그래서 건강해요.
아, 건강의 비결. 어, 이거 수료증인데 뭡니까, 이게?
지금 육십 학점 따랐어요.
우리, 아, 목, 목포대학교 총장,
음,
평생대학원에, 예, 평생대학원에
음, 웰빙.
뭐, 박사 따셨습니까?
여기 정통산,
육십 학점 따랐어요. 앞으로
웰빙식품 전문가죠.
음, 네네.
백 살 새벽 따면 학위 주는 거예요.
커피 드실래요? 안 드실래요?
어이!
커피.
음, 라라라라라라. 음, 음.